당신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. 명탐정 장난감 황제. 안녕하세요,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. 오늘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신제품 30% 할인하는 사건이에요. 지금 사건장 출동합니다. 사건장으로 go go. 자, 애니멀포스 중에 인기가 이렇게 많은데 할인하는 제품이에요. 바로 주라시킹 30% 할인해서 50,330원 살 수 있어요. 잘 됐네요. 주라시킹 공룡 컨셉으로 한국판이죠. 이거는 한국판인데 30% 할인해줍니다. 그 이유는 잘 안 팔렸다는 얘기죠. 생각보다 잘 안 팔렸나 봐요. 주라시킹 반갑습니다. 그리고 브라키오 엠퍼러도 30% 할인해서 53,830원 살 수 있어요. 아, 나는 돈 다 주고 샀는데. 자, 그래서 할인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. 53,830원 브라키오 Emperor. 우와, 좋았어요. 다음 이걸 어디 가면 살 수 있을까요? 바로 이마트 용인점이에요. 자, 필요한 사람 이곳에 한번 와보시고요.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있지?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. 사건 현장으로 go go!